네, 저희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보유하고 계실까요?
네. 아, 네, 두산로보틱스고요.
네.
어, 칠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네, 두산로보틱스 칠만 삼천 원에 보유 비중 십 퍼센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어, 우선 오늘 수익권이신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네.
네, 어떤 부분 고민하고 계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매도가가 얼마에 해야 되나 궁금해가지고요.
음, 네, 매도 타이밍 얼마로 잡아야 될지 궁금하시다라고 고민 남겨주셨습니다.
네.
어, 두산로보틱스 목표가 얼마로 설정해봐야 될까요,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이거 언제 사셨어요?
한 달 안쪽으로 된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잘 갖고 계셨네요.
네네. <laughs>
여섯 자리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 아니, 구만 원에서 자꾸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요.
음, 아, 여섯 자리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여섯 자리요?
어.
여섯 자리면은,
지금 주가 몇 자리, 몇 개, 몇 개예요? 몇, 몇 자리예요? 다섯 자리잖아, 지금 다섯 자리. 일십, 백, 천, 만, 다섯 자리.
네네네.
여섯 자리면 얼마겠어요?
아,
일십, 백, 천, 만, 십만. 그죠?
네.
그 정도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아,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조금 지금 아마 여기 전고점 권역이라서 전고점을 뚫었는데 요 구간대가 매물이 좀 있는데 요거 한번 봐봐요.
네.
요렇게.
네.
요 매물대 뚫었잖아요. 그죠?
네.
요 구만 삼천 원, 구만 사천 원 넘어가게 되면 여기 매물이 하나도 없죠?
네네.
매물이 없잖아요.
네.
그럼 여섯 자리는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머니.
아, 네.
그러니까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 싶으면 좀 여섯 자리 정도 때 갔을 때 조금 챙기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지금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거래량이 증가됐으니까 추가 상승이 가능해요.
아, 네.
그러하니 나는 조금 보수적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한 구만 육천 원, 칠천 원 요 자리대에서 일부 챙기고, 아니야, 난 좀 여유 있게 볼 거야.
네.
그럼 여섯 자리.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네.
네, 두산로보틱스 상방 더 열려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전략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